꽃, 꽃, 꽃이에요.
뭐라고? 가령이 꽃이야?
맞아. 가령이 꽃이야.
다시 빨리.
다시 써봐.
이거
어. 사랑해요. 가령이 꽃.
말을 해야지.
리본 해줘?
이렇게 이렇게 하자.
어.
이거 잘 때 풀.
어. 이거 계속 하고 있을 거야?
음, 아니.
아니야. 계속 하고 있어. 너무 예쁘다, 가령아. 가령이 꽃. 자, 아빠한테 사랑해요.
할래요.
여기 보고 해야지.
사랑해요.
치즈.
할아버지 할머니도 사랑해요 해야지. 여기 보고 해야지.
이도 사랑해.
카메라 아빠.
건강하세요 해야지. 어디가?
건강하세요.
<laughs> 건강하세요. 이제 그만해.
끝. 하트.